샤넬도 아니고 나이키도 아니고 은행에 오픈런을 했던 사람들 기억하시죠? 정부가 가계부채 총량제를 도입하면서 대출길이 꽉 막히자 은행들이 내놓은 선착순 대출 신청이라도 하기 위해 대출 수요자들이 새벽부터 은행 앞에 줄을 서는 사태가 벌어진 건데요. 대출 범위는 줄어들고 금리는 점점 높아지면서 대출을 앞둔 사람들의 국민 청원도 빗발쳤었죠. 상황이 이렇게 되자 금융당국은 가계부채 총량 관리에서 전세대출을 제외하겠다는 방안을 내놓았는데요. 그렇게 이번 주부터 전세자금 대출이 재개되긴 했는데 은행들은 어디까지 대출문을 열어야 할지 혼란스러워하고 있고 실수요자들 역시 아직은 대출이 어느 정도 가능해진 건지 알기 힘든 상황이에요. 조만간 발표될 가계부채 추가 대책의 내용도 아직 명확하지 않고요. 대체 어떻게 바뀐다는 건지 썸에서 전망을 한번 짚어봤습니다. 한동안 중단됐던 전세대출이 재개된 건 지난 십사일 고승범 금융위원장이 실수요자를 대상으로 전세대출과 집단대출에 차질이 없게 하겠다고 밝혔기 때문인데요. 덕분에 전세계약이나 재계약을 앞두고 있던 실수요자들은 한숨을 돌리게 됐어요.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이전처럼 자유롭게 전세대출을 받을 수는 없어요. 케이비국민, 신한, 하나, 우리, 엔에이치농협 오 대 은행이 새로운 전세대출 방안을 오는 이십칠일부터 도입하겠다고 밝혔기 때문이에요. 정부의 정책 변경에 따라 전세대출을 풀겠지만 무조건적인 전세대출은 여전히 안 된다는 게 핵심이에요. 실수요를 제외한 대출은 차단하겠다는 취지죠. 정부가 가계대출을 제재하겠다는 입장은 여전하니까요. 우선 전세 재계약을 할 경우 기존의 대출과는 상관없이 전세보증금의 증액만큼 대출이 가능해요. 예를 들어 기존에 육억짜리 전세를 살다가 보증금이 올라서 팔억 재계약을 한다면 전세대출은 최대 이억만큼 해주겠다는 거예요. 이전에는 이 경우 팔억의 팔십 퍼센트까지 대출을 받을 수 있었거든요. 아, 물론 새롭게 전세대출을 신청하는 사람들은 여전히 전세금의 팔십 퍼센트까지 대출받을 수 있어요. 전세보증금 잔금일 이후에는 전세대출을 막는 방안도 도입돼요. 원래는 전세계약을 할 때 임차인이 전세잔금을 먼저 치르고 이후에 은행에서 전세대출 명목으로 돈을 빌리는 경우도 있었는데요. 이제는 그렇게 할 수 없어요. 전세대출로 빌린 돈을 투자 등에 쓰이는 경우를 방지하기 위해서예요. 또 일 주택자의 비대면 전세대출도 막기로 했어요. 은행 창구에서 심사를 거쳐야 대출을 받을 수 있죠. 은행 오픈런까지 만들어냈던 이번 전세대출의 규제와 완화의 배경엔 정부가 지난 사월 도입한 가계대출 총량제가 있어요. 가계대출이 걷잡을 수 없이 늘어나자 정부가 가계대출을 줄이겠다고 나선 건데요. 가계부채 증가율을 연 육 퍼센트로 맞추겠다는 거였죠. 그래서 주택담보대출, 신용대출, 마이너스 통장은 물론이고 전세대출까지 한도가 줄어들면서 은행들이 줄줄이 전세대출을 중단한 사태에 이르기까지 한 거죠. 규제 정책의 이름이 가계대출 총량제인 만큼 대출의 종류와 상관없이 총량만 제재했으니까요. 물론 대출을 규제하겠다는 취지는 좋아요. 현재 한국의 가계부채는 세계에서 가장 빠른 속도로 늘어나고 있거든요. 지금까지는 전 세계가 돈을 풀고 있어서 괜찮았지만 미국을 중심으로 주요 국가들이 더 이상 돈을 풀지 않겠다는 시그널을 보내고 있는 상황에서 가계가 마음대로 돈을 빌릴 수 있도록 하는 건 좀 위험해요. 갑자기 금리가 오른다거나 하는 변화가 생겼을 때 가계가 유연하게 대응하기 어려우니까요. 그런데 문제가 되는 건 말이에요. 가계부채의 총량을 규제하면서 실수요자에 대한 고려는 빠졌다는 점이에요.
애초에 가계부채가 지금처럼 늘어난 가장 큰 이유는 부동산 가격의 급등에 있어요. 높은 부동산 가격 탓에 서민들은 전세든 내 집 마련이든 대출이 필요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빚투를 위한 대출이 아니라 주거, 즉 실수요를 위한 대출도 필요하단 거예요. 그런데 어떤 종류의 대출이든 다 틀어막겠다는 게 가계대출 총량제의 취지니까 진짜 필요한 대출, 대표적으로 전세대출까지 막혀버린 거예요. 이런 지적이 계속되고 실제로 실수요자들이 대출에 어려움을 겪자 정부도 전세대출을 가계부채 총량에서 제외시키겠다고 결정을 번복하게 된 거죠. 다른 대출 상품들은 어떻게 되냐고요? 전세대출과는 다르게 신용대출, 마이너스통장, 주택담보대출 등은 재개되기 힘들어 보여요. 전세대출이 관리 대상에서 제외된 걸 고려하더라도 이미 시중은행들은 전년 대비 대출 증가율이 오 퍼센트를 넘은 상태거든요. 이전까지는 주요 시중은행에서 개인 신용대출은 직장인의 경우 일억 오천만 원에서 이억 원, 전문직은 삼억 원까지 받을 수 있었는데요. 구월부터는 가계 신용대출 한도가 연소득 이내로 제한됐어요. 마이너스 통장의 경우엔 사 대 은행 기준 최대 한도를 오천만 원까지만 운영하고 있고요. 그러니까 실수요 자금인 전세대출, 집단대출과 달리 부동산 구매나 주식 투자 등으로 쓰일 수 있는 주택담보대출, 신용대출, 비대면 아파트 담보대출은 연말까지 어려울 전망이에요. 실수요자 피해를 우려하는 여론이 들끓다 보니 정부는 늦어도 이번 달 말까지는 가계부채 보완대책을 발표하겠다고 밝혔어요. 가계부채 보완대책엔 어떤 내용이 포함될 예정이냐고요? 일단 눈에 띄는 부분은 총량 규제 완화와는 별개로 총부채 원리금 상환 비율, 즉 디에스알 규제를 강화하는 방향을 계속 추진한다는 점이에요. 디에스알은 대출받으려는 사람의 연소득 대비 전체 금융부채 원리금 상환 비율을 뜻하는데요. 한마디로 대출받는 사람이 가진 대출원금과 이자 상환액이 소득 대비 얼마나 부담되는지를 나타낸 수치예요. 이 수치가 낮을수록 상환 능력이 높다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앞으로도 대출자가 실제로 돈을 갚을 능력이 있는지 까다롭게 평가해서 돈을 빌려주겠다는 원칙에는 변함이 없는 거죠. 가계부채는 앞서 말한 것처럼 관리가 필요한 대상이에요. 특히 우리나라 가계부채는 주요국 대비 규모도 크고 증가 속도도 빠른 상태죠. 하지만 절대적인 총량을 규제하는 것보다는 좀 더 세세한 규제가 필요하다는 게 전문가들의 지적이에요. 주택담보대출 총량을 금융당국에서 관리하면 은행은 그에 맞게 돈을 풀 수밖에 없고 자금 수요가 공급을 초과하면 금리가 오르거나 신용할당이 발생하는 등 시장 왜곡이 일어날 수 있거든요. 대출자가 돈을 갚을 능력이 있는데도 제이금융권으로 밀려나 더 높은 금리를 내야 하는 등 가계부채의 질 측면에서도 나쁜 결과를 초래할 수 있고요. 그래서 가계부채 추가 대책엔 디에스알 규제 강화뿐 아니라 가계부채 총량제의 이런 단점들을 보완할 수 있을 만한 대안이 포함될 필요가 있어요. 과연 이 부분들이 이번 보완 대책에 담기게 될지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이번 편이 유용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알람 설정까지 해놓으신다면 다음 편도 놓치지 않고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다음 편에서 만나요. 안녕!